또 오늘 날씨 봐봐. 비 올 것 같아. 잠깐만 있어봐. 흐림. 흐림. 아, 애매하다. 그지? 아, 날이 이럴 때는 우중 캠핑을 즐겨야지. 이렇게 가면 되지 뭐. 가시죠. 오랜만에 또 캠핑방 한번 보실래요? 어떻게 돼 있을 것 같아?
망가져 있을 것 같아요.
에이, 서운하게. 아이, 진짜.
오.
얼마나 관리를 하는데 사람들이 유튜브랑 다르다고 할까봐 <laughs> 관리 엄청 해. 내 방은 안 해도 이 방만큼은 내가 물건이 늘어나니까 정리를 안 하면 안 되더라고. 텐트 잠깐만. 어? 아, 텐트! 타프! 아이, 타프! 내 꿈은 뭐냐면 캠핑 가자 이랬을 때 텐트, 타프, 뭐 폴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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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롯대 가자! 이게 내 꿈이야. 여긴 차박.
음.
이거 차박용이 딱 차박용이거든. 요거 자체로 그냥 가져가면 돼. 그냥.
이렇게 다 상자에 정리를 해놨네요.
오오오오. 주방용품도 여기 다 해놨어. 아, 매번 챙기기가 힘들더라고. 필요한 주방용품은 여기다 넣어놨지.
어, 그럼 이대로 들고 가면 돼요, 그냥?
아, 이대로 들어가면 돼. 전기용품, 전기. 아, 요거 이번에 구입한 건데.
이건 뭐예요?
담요 같은 거? 저 오래되니까 노하우가. 이렇게 딱 잠그면 이거 허벌거리지가 않지. 응.
다 챙기신 거예요?
응.
엄청 빨라졌네요, <laughs> 챙기는 속도가.
응. 아, 이게 미, 미리 넣어놔야 되더라고. 여기가 농원이야.
뭐야? 어, 그건 누가? 누가 그랬어? 여기 라미라 씨랑 다닌 지 좀 오래된 캠핑장이고 항상 사장님이 약속하셨거든요. 배꽃 필 때 와라. 그럼 내가 자리를 한번 내주겠다. 사장님께서 배밭을 내주셨습니다. 배꽃 너무 예쁘지?
네.
배꽃이 이렇게 예쁜 줄 알았어? 배만 달릴 줄 알았지.
I don't know what I'm meant to feel anymore. I take it out with girls and smash that door.
술과 어울리게.
Fucked around with myself and I let you know
가방이 있어서 좀 편해. 요거는. 요것만 들고 다니. 요거, 요거 엄청 가볍다. 내가 폴딩을 진짜 좋아하잖아.
that if you're up there watching, start the
이거 엄청 가벼워. 손잡이 있어가지고 편하고.
뭐예요?
show.
뭐예요?
얘도 의자야.
우와.
근데 얘는 하중을 엄청나게 견뎌. 엄청 튼튼해.
Say it's over, my friend.
이렇게 하나 올리면 돼.
How long until the end? 'Cause I'm past the point where I can amend.
아, 됐다.
I don't love myself, but I can pretend.
이번엔 진짜 제대로 감성 같은데.
이번에는 이 아니고 항상 난 감성 캠퍼였어.
And I've been itching.
좋네, 흔들 흔들. 너무 예쁘다, 이 view가.
우와.
심지 적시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얘도. 바둑 마작 배우실 분. 나 갬성이다. 라이터는 뭐 내가 엄청 잘 켜지. 이게 갬성이지.
잘 들어가네?
어디까지 들어갔지? 어? 우와, 나쁘지 않은데? 내 입으로 해보자. 내가 이거 자를 거야. 잘 나올지 모르겠어. 너무 귀엽지?
응, 귀여워.
음.
무슨 모양이 이상해.
에이, 어, 이건 약간 코끼리 같은데? 코끼리도 있고 코뿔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네. 아이고, 씨. <laughs> 갬성인데, 씨. 요거는 이렇게 떨어진 거는 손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건져내면 돼.
오, 맨날 손으로 해서 도망가는데 맨날.
아이, 그거 모르네. 이래서 이 자취 언니가 필요한 거야. 많이 하지 말고. 이건 간장 없이 그냥 먹는겨.
음.
저는 언제 맛있는지 알지? 불 옆에 있어 먹을 때가 제일 맛있어. 아씨. 와, 소름. 얘가 질겨. 여기를 한 다음에 이걸 조금 잘라줘야 돼. 엄마가 이걸 해 먹었다? 근데 나 어렸을 때 이게 너무 맛이 없는 거야. 근데 이제 나이 드니까 이 맛을 알겠는 거야. 근데 옛날에 고추를 안 먹었거든? 근데 나이 먹으니까 이거 고추가 맛있더라.
이게 원래 나이 들수록 그 입맛이 바뀐다.
나이를 많이 먹었나 봐.
음, 맛있겠다. 김가연 언니의 피클이다. 할라피뇨. 할라피뇨.
I don't know what I'm meant to feel anymore.
이게, 이게, 이게 기가 막히지, 이게.
I take it out on my girls and I smash that door.
음! 음! 그냥 말아.
I fucked around with myself and I let you know
말아서. 음! 나 진짜 요리 쪽으로 갈까봐.
that if you're up there watching me start the show,
뭐야? 아, 우리 실땡이들. 아, 좀 놀리는 것 같지?
say it's over, my friend.
아무튼 이렇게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How long until the end? 'Cause I'm past the point where I can amend. I don't love myself, but I can pretend.